자, 예. 자, 요 설명은요, 고등학교 이제 3학년 올라가는 학생들 혹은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선생님한테 수학을 좀 다부지게 배우는 학생들 같은 경우 모의고사 이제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서울특별시 교육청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네, 컴퓨터가 엄청 느리군요. 예, 여기에 보다 보면은 교육 정보라는 곳을 클릭을 해보면 교육정보에 학력평가 자료라는 게 있어요. 그 학력평가 자료로 들어가면 이제까지 정말 4,981건의 어마어마한 모의고사, 그동안 수능 서울시 교육청에서 만들어서 나온 모의고사는 다 실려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기하벡터까지 다 배운 학생들은 뭘 기준으로 고등학교 학년은 3학년을 기준으로 연도는 뭐 택하기 나름입니다만 예를 들어서 2017년도 지금 18년도니까 17년도 걸로 이제 택해가지고 시험을 본다라는 전제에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뭐 10월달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 그래서 10월달 검색을 해보면 이와 같이 이제 자료가 쭉 뜹니다. 우리는 수학이니까 수학 영역 이제 클릭을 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었더니 가형, 나형이 있네요. 그래, 난 가형이야. 이제 가형 클릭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형 클릭하고 예, 문제가 딱 뜨죠? 그러면 이제 난 어떻게 해야 된다? 인쇄를 해야 합니다. 인쇄를 할 때는요, 반드시 여기에 자동 인쇄 안 되고요. 공급용지 A4에 맞춰서 인쇄하기를 이제 딱 누르면 프린트가 나오겠죠? 예, 무한히 뽑을 수 있는 엄청난 보고예요. 되게 비싼 문제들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보통 훈련을 시키는 게 이래요. 선생님의 교육과정을 온전하게 들은, 예를 들어 여기 찬영이 뭐 요런 학생들이 가는 교육과정은 이래요. 맨 처음에 AB형 교재로 한번 해요. 그러면서 세 권의 교재를 풀죠. 그 후에 ABC형 교재로 세 권의 문제를 더 풀어요. 그 후에 1 시리즈라고 요번 올해부터 이제 찬영이가 들어갈 교재예요. 일품 1등급 수학 1등급 만들기라고 이제 갓 베스트셀러의 상급 교재 세 권으로 만들어진 교재를 풀어요. 여기까지가 사실은 즉 한 과정당 9권의 교재, 9, 7에 63, 예, 중학교 때 63권의 시중 교재를 이제 풀고 고등학교에 들어가면 얘네들이 하는 게 뭐냐면요. 고등학교 1년 동안은 요 1 시리즈를 반복해서 풀어요. 물론 추가로 자이스토리 블랙라벨 요런 거 여기에서 같이 풀면 돼요. 즉 3급 교재만 가지고 1년 동안 계속 반복해가지고 죽어라 푸는 거예요. 자, 사실은 요 과정 정도까지만 아이들이 소화를 해도 상위 1%가 나와요. 1시리즈까지 소화를 해도. 근데 여기에서 이제 뭘 해? 상위 1%를 다지기를 1년 동안 들어가. 그럼 여기까지 끝나면 이제 고2지. 고2 때 얘기를 너희들에게 할 거야. 너희들은 이게 중간에 없이 이렇게 뛰어넘는 거긴 해. 예, 너무 늦게 했기 때문에. 자, 고2 때 요 친구들이 하는 과정이 뭐냐면요. 요 모의고사를 뽑아요. 뽑아가지고 풀어서 시험을 보겠지. 시험을 보고 점수를 이제 채점을 했어. 92점 나왔어. 뭐 이렇게 점수를 채점을 했어. 그럼 틀린 거 어떻게 해? 막 다시 한번 이제 검토해가지고 이렇게 고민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틀렸구나라고 확인을 하겠지. 그럼 다 이해했지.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요. 똑같은 동일한 모의고사를 한 3개 정도 뽑아놔요. 뽑을 때. 모의고사 똑같은 동일한 모의고사 3개 정도를 뽑아놓고 한 번은 그냥 정상적으로 100분 잡고 시험을 보고 점수를 내고 해결을 해요. 모르는 문제 해결을 하고 이제 내가 해결이 됐으면 두 번째에 그 똑같은 문제를 답을 외워서 쓰는 게 아니야. 아무리 빨리 내가 답을 내도 이건 이래서 이래서 이게 답이야 라고 풀어야 되는 겁니다. 빠르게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한 번 더 반복해서 풀어요. 그리고 또 반복해서 풀어요. 헉, 언제까지 반복인데요, 선생님? 보통 선생님이 기준으로 잡는 건 30분 이내에 100점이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풀려요. 하나의 동일한 모의고사를. 뭔 작업인지 알겠죠? 예, 그냥 모의고사 하나 풀고 나 이해했어. 하나 풀고 이해했어가 아니라 똑같은 문제인데 계속 반복해서 내가 100분짜리 시험을 30분 이내에 100점이 딱 나올 때까지 풀어서 100점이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푸는 거예요. 보통 애들이 못한 애들도 5번 정도 하면 되고요. 잘하는 애들은 3번 정도에 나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평균 4번째 모의고사에서 30분 이내에 100점이 나와요. 그게 미션 클리어야. 모의고사 한 해가 클리어가 됐어요. 그런 식으로 고등학교 3학년 모의고사를 가지고 계속 클리어해 나가는 거예요. 나 이거 모의고사 30분에 100점 됐어. 또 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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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요것만 고2 내내 해요. 애들이 보통 요 고2 내내 해요. 그럼 요거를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 어차피 수능 모의고사는요. 나오는 개념의 반복이에요. 나왔던 핵심 개념은 계속 나오거든요. 요걸 계속 하다가 보면 계속 모의고사마다 반복을 했기 때문에 한 번만 했을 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반복을 했기 때문에 오, 이거 계속 나오는데? 그 후에는 어떻게 돼요? 보기만 해도 쉬운 문제는 그냥 답이 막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엄청나게 빨리 풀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엄청난 자신감이 붙어요. 무슨 자신감? 지금은 100분도 막 모자라서 헉헉대죠. 안 가? 예, 남아돌아요. 남아돌면 감사한 거고. 근데 30분 이내에 100점을 맞는 훈련을 계속 이렇게 해두면 그 100분이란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지기 시작해요. 즉 어려운 문제 굉장히 충실하게 투자할 수 있게 돼요. 시간에 대한 압박감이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그걸 보통 애들이 고등학교 2학년 내내 해요. 그래서 다시 1% 안을 구축을 해요. 그리고 나서 요 친구들 같은 경우 고등학교 3학년이 됐을 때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뉘어서 뭘 하냐면요. 요 상반기 때 애들이 해주는 게 그 킬러 문항 있죠? 예, 그 어려운 문항들만 모의고사 연습을 하면서 그냥 냅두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 뽑아가지고 다시 한번 그 훈련만 해요. 상반기 내내 킬러 문항만 가지고 모의고사 있을 때 보통 두세 문제만 가지고 그것만 연구하고 분석하는 훈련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상반기가 끝나서 이제 시험 보기 전이 되겠지? 6월달 후가 됐을 때는 보통 아이들이 개념집부터 시작해서 이 중급 교재를 절대 빼놓으면 안 돼요. 개념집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연필로 푸는 게 아니에요. 하도 많이 풀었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푸는 거예요. 보면 아 이거 뭐였어 뭐였어. 책 읽듯이 되게 빨리 이거 무슨 개념이야 알아. 아 이거 부정방정식이네 알아 알아. 요런 식으로 넘기면서요. 지금까지 봤던 모든 교재, 특히 요 교재, 특히 얘네가 되게 중요해요. 상급 교재는 최상위권한테는 중요하지만 실제 대부분의 시험은 여기에서 만들어져요. 시험 문제의 기본 개념은. 그래서 개념집도 있죠. 막 개념집도 7권 있고 막 문제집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쫙 한 번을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다 훑어보는 작업을 요 하반기에 해요. 그리고 수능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지금 이제 어쨌든 이거 없고 이거 하나 이제 가까스로 이제 간 상태지. 여기에서 선생님이 뭐지 어머님께서 말씀하시길래 설명드렸던 게 요 부분이에요. 30분 이내에 100점이 될 때까지 모의고사를 예, 일주일에 한 두세 개씩 클리어를 하시면서 가십시오. 두세 개. 알겠습니까? 세 개까지는 잡고 가세요. 클리어해서 가고 좀 해가지고 나 점수에 대한 압박감이 없고 계속 하다 보면 점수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나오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킬러 문항 어쩔 수 없어요. 1년 동안 다 해야 돼. 킬러 문항 쪽으로 넘어가고 그 후반기가 됐을 때는 개념집 있죠? 선생님이 줬던 거 막 쌓아두지 말고 그 개념집이라도 한번 쫙 읽어보고 문제집 한번 빠르게 훑어보면서요. 전반적인 개념을 전체적으로 다 정리를 하셔야 돼요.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킬러 문항이 30번 막 그런 거 말하는 4점짜리?
네네, 29번, 30번, 예, 뭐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거는 약간 그냥 그거에 대한
개념이 여러 개가 결합이 돼 있죠, 보통. 네. 훈련을 해야 돼요. 그것도. 그것만 파서. 그래서 우선은 이거부터 하세요. 네. 그 얘기예요. 화이팅입니다. 네.
영어도 간략.